자, Q7 오오 TFSI 모델이고요. 이것도 지금 출고 바로 되고 할인도 지금 많이 되니까 재고 있을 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디젤도 좋지만 좀 가솔린 모델을 타시는 게 더 좋은 게 실내 정성이랑 승차감이라든가 이 가솔린 모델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블랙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휠이라든가 뭐 사이드 미러라든가 윈도우 몰딩이라든가 roof rack이라든가 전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됐어요. 모델명도 이렇게 B pillar에 적혀져 있고 아우디 welcome light 들어있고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또 아, 정성도 좋고 에어 서스펜션에다가 뭐 차도 굉장히 크지만은 이제 rear axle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주행하기도 편합니다. 전방에도 후방에든 그리고 뱅 앤 올룹슨 사운드 들어가 있고 adaptive cruise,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많이 미래지향적이고 특히 아우디의 이 기어 knob는 굉장히 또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센터 콘솔에는 high glossy라든가 이런 마감도 굉장히 좀 스포티하기도 하고 고급스럽기도 하고 전방 주, 카메라라든가 주차 센서, 자동 주차 버튼, 그리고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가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그리고 soft closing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문을 세게 닫을 필요 없죠. 이 열에도 이 열 sunshade, 시가 패키지라든가 B pillar 송풍구, 이 열 송풍구, 열선 시트, 온도 조절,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고요. 이거 이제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칠 인승입니다. 기본형은 오 인승이고, 그래서 이렇게 삼 열을 folding하면 이제 트렁크로 사용하시면 되고, 필요할 때는 이제 삼 열 folding해서 칠 인승을 이용하시면 되고요. 에어 서스펜션으로 차고 올리고 내리고 조절하시면 되고, tailgate다 보니까 이렇게 짐 싣고 내리기도 편합니다. 디퓨저라든가 이렇게 머플러 형태도 바뀌었고, 그리고 tail lamp도 굉장히 좀 입체적으로 바뀌면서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어요. 이 큐세븐도 출고 바로 되고 할인도 많이 되니까 좀 재고 있을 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